안녕하십니까. 2023년 5월 24일 수요일 장애인 생활신문 읽어주는 뉴스 시작합니다. 오늘의 장애인 생활신문 읽어주는 뉴스 5건입니다. 하나, 서울대병원 첫 장애친화 산부인과 개소, 이대 목동병원 성해병원도 올해 내 추가 개소 추진. 둘, 비대면 진료 6월부터 재진 위주 허용, 시범사업 실시. 정부 6월 시행 전 최종 확정, 거동 불편자 등은 초진도 가능. 셋, 시야장애 치료, 인지치료 소프트웨어 혁신 의료기기 지정, 가상현실기기 이용한 시지각 학습 훈련으로 시야장애 개선, 뇌질환으로 인한 시야장애 대상 사용자 맞춤형 등 혁신성, 차별성 인정. 넷, 한국시각장애인연합회 2023년 시각장애인 위한 정책 공모전 6월 15일까지 접수. 다섯, 장애인과 거주부모 배우자도 장애인 주차증 발급한다. 국민권익위원회, 복지부, 국토부의 권고. 첫 번째 소식입니다. 산부인과 진료는 여성의 임신, 출산 외에도 평생 관리해야 하는 중요한 건강 항목 중의 하나입니다. 하지만 여성 장애인은 경제적 부담, 임신, 출산의 정보 부족, 의료기관 접근의 어려움, 종사자들의 장애인에 대한 이해 부족 등으로 시의적절한 의료 서비스를 이용하기 어려운 실정입니다. 서울시는 여성 장애인이 안전하고 편리한 임신, 출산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진료 경험이 풍부한 전문 의료 인력, 장비 시설, 수어 통역 서비스 등 맞춤형 의료 환경을 갖춘 장애 친화 산부인과를 5월 22일 개소했습니다. 서울시는 장애친화 산부인과 운영을 위해 서울대병원을 운영기관으로 선정하고 서울대병원 본관 3층에 장애친화 산부인과를 설치했습니다. 시는 2021년 11월 보건복지부 공모사업을 통해 서울대병원을 선정했습니다. 시설비 3억 5천만 원을 투입해 휠체어 이동, 회전 공간이 확보된 진료, 분만, 수술실 등 시설을 기반으로 휠체어 체중계, 이동식 전동 리프트, 엑스레이, 침대 타입의 흉부 엑스레이, 전동 침대 등 여성 장애인 맞춤형 장비 15종 29대를 갖추었습니다. 지속적인 운영을 위해 매년 인건비 및 사업비로 1억 5천만 원을 지원합니다.
장애친화 산부인과는 적절한 산과 및 부인과 진료를 제공해 여성 장애인의 태아의 건강을 관리하고 지역장애인 보건의료센터 등 장애인 건강 관련 기관과 협력해 여성 장애인에게 지속적인 전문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번 장애친화 산부인과는 여성 장애인이 불편 없이 임신, 출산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산부인과 전문의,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마취통증학 의학과 전문의 등 각 분야 전문가와 함께 외래 진료실, 분만장, 병동의 코디네이터를 배치해 진료 전 과정에 24시간 공백 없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용자는 이것저것 옮기지 않고도 산부인과에 필요한 서비스를 한 층에서 모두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태아센터와 희귀유전질환센터를 운영해 태아에게 유전될 수 있는 장애, 선천성 기형을 포함한 태아 이상 질환이 의심될 경우 다학제적인 진료가 이루어지며 장애 유형에 따라 정형외과, 내과, 외과 등 적절한 연계 진료도 가능합니다. 장애친화 산부인과는 전화 또는 서울대병원 장애친화 산부인과 홈페이지에서 상담 및 예약을 할 수 있습니다. 서울시는 장애친화 산부인과를 확대하기 위해 추가로 이대 목동병원과 성해병원을 지정 준비 중으로 올해 말까지 총 3개소 개관을 목표로 추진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정부가 비대면 진료에 대한 국민들의 만족도가 높은 점을 감안해 시범사업을 실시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비대면 진료는 코로나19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 한시적으로 허용됐던 만큼 코로나19 위기 단계가 6월부터 심각에서 경계로 조정되면서 종료될 예정이었습니다. 환자가 의사를 직접 만나지 않고 전화나 화상을 통해 상담받을 수 있는 비대면 진료는 코로나19가 확산됐던 지난 2020년부터 의료기관 내 감염 방지를 위해 한시적으로 허용되었으며 지난달 말까지 1,400만 명이 3,800만 건의 비대면 진료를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비대면 진료에 대한 높은 국민 만족도를 고려해 정부가 비대면 진료 시범사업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초진과 재진 구분 없이 이용할 수 있었지만 6월부터는 해당 의료기관에서 동일한 질환에 대해 진료한 경험이 있는 재진 환자 위주로 허용됩니다. 고혈압과 당뇨병 같은 만성질환자는 1년 이내, 기타 질환자는 30일 이내에 진료를 받은 경험이 있어야 합니다. 다만 일부 환자의 초진도 허용됩니다. 코로나19를 비롯한 감염병 확진 환자를 비롯해 섬 같은 의료기관이 부족한 지역, 그리고 65세 이상 노인이나 장애인 중 거동 불편자의 경우 대면 진료 경험이 없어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정부는 전문가 등의 의견을 모으고 추가 검토를 거쳐 6월 시행 전까지 시범 사업 계획을 확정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도 18세 미만 소아 환자의 휴일, 야간 초진 허용과 의약품 재택 수령에 대해서도 논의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시야장애 환자들의 치료의 폭이 한층 넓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뇌 시각 중추가 손상돼 시야 일부 또는 전체 볼 수 없는 영역이 나타나는 시야장애를 겪는 사용자에게 가상현실 기반의 시지각 학습 훈련을 제공해 시야장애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는 인지치료 소프트웨어를 제33호 혁신의료기기로 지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시지각 학습 훈련은 반복적 시각 자극 훈련으로 뇌의 지각 능력을 향상시켜 뇌 기능을 변화시키는 훈련을 뜻합니다. 이번에 지정된 Vivid Brain, VIVID BRAIN은 뇌손상으로 인한 시야 장애를 개선하는 국내 첫 제품입니다. 사용자 맞춤형의 시각자극 위치와 난이도가 적용된 시지각 학습 훈련을 가상현실 기기로 제공해 뇌 가소성을 증진시켜 시야 장애를 개선합니다. 새로운 작용 원리와 사용 목적 등이 적용된 것으로 기술의 혁신성과 차별성 등을 인정받아 이번에 혁신 의료기기로 지정된 것입니다. 이 제품은 뇌손상으로 인한 시야 장애 치료에 사용하던 기존의 보완적인 보상, 대용 등 방법 대신 시지각 학습 훈련으로 뇌 가소성을 증진시키는 근본적 원인 해결 방법을 구현해 선행 연구에서 임상적 효과를 확인했으며 현재는 확증 임상시험 진행 중으로 향후 뇌 손상으로 인한 시야장애 환자 치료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식약처는 현재까지 총 33개 제품을 혁신 의료기기로 지정했으며 이러한 혁신 의료기기 지정 제도 운영은 정부 국정과제인 바이오, 디지털 헬스 글로벌 중심국가 도약 실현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시각장애인연합회 이하 한시련은 2023년 시각장애인을 위한 정책 공모전을 6월 15일까지 진행합니다. 이번 공모전은 시각장애인이 일상생활에서 겪는 불편과 불합리한 제도를 개선하기 위한 것으로 선정된 아이디어는 시각장애인의 권익 향상 및 복지 증진을 위해 적극 활용될 예정입니다.
공개 모집 분야는 이동 편의, 사회복지 서비스, 고용 노동, 정보 접근성과 관련된 4개 분야로 시각장애 관련 정책에 관심 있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심사를 거쳐 우수 제안으로 선정될 경우 공모전 최우수상 수상자는 상금 70만 원, 우수상 수상자는 50만 원, 장려상 수상자는 30만 원의 상금을 받게 됩니다. 수상 결과는 6월 말에 수상자에게 개별 통지할 예정입니다. 공고문은 한시련 홈페이지 자료실 및 넓은 마을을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제출 서식을 내려받아 작성한 뒤 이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한시련 김영일 회장은 이번 공모전을 통해 발굴된 정책으로 국내 50만 시각장애인의 더 나은 내일이 만들어지기를 기대하며 정책 공모전에 많은 관심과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앞으로 장애인과 함께 사는 부모의 배우자, 부모가 재혼한 경우 그 배우자도 장애인이 차에 탄 경우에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국민권익위원회 이하 권익위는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장애인 전용 주차 관련 국민불편 개선 방안을 마련해 보건복지부와 국토교통부의 제도 개선을 권고했습니다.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에 주차할 수 있는 장애인 주차증은 장애인 본인 또는 함께 거주하는 장애인 보호자의 자동차 중 한 대에만 발급됩니다. 장애인 주차증을 붙인 차량은 장애인이 탄 경우에 한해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장애인 주차증이 발급 가능한 함께 거주하는 장애인 보호자의 범위가 민법상 가족의 범위보다 좁았습니다. 이로 인해 부모의 배우자 등이 함께 거주하면서 보호자 역할을 하는데도 장애인 주차증을 발급받을 수 없는 불합리한 점이 확인됐습니다. 이에 권익위는 부모의 배우자 등을 포함한 민법상 가족, 직계 존속의 배우자, 배우자의 직계 혈족, 형제의 자매를 보호자용 주차증 발급 대상에 포함하도록 보건복지부에 권고했습니다. 도로 여객시설에 적용되는 교통약자법에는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설치에 관한 상세 기준이 없어 장애인 보호에 미흡한 점도 확인했습니다. 이로 인해 도로, 여객시설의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안내판에 주차 방해 시 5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된다는 내용이 없거나 장애인 도움 전화번호 등이 적혀있지 않은 사례가 많았습니다. 이에 권익위는 도로, 여객시설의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설치 기준에도 일반 공공시설에 적용되는 장애인 등의 편의법과 동일하게 명확한 설치 기준을 마련하도록 국토교통부에 권고했습니다.
지금까지 장애인 생활신문 읽어주는 뉴스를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장애인 생활신문 읽어주는 뉴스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